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기록 연대는 주후 오십사 년경으로 바울이 제이 차 사역 여행 중에 갈라디아를 거쳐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기록 장소는 고린도이고 수신자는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입니다. 갈라디아서의 주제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대체하시고 종교와 전통의 대립되심입니다. 일 장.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아 된 것도 아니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된 나 바울과 나와 함께 있는 모든 형제가 갈라디아의 교회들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악한 이 시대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우리의 죄들 때문에 자신을 내주셨습니다. 영광이 그분께 영원 무궁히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분을 그렇게 빨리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이상하게 여깁니다. 그 다른 복음은 사실 복음이 아닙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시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이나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 말한 적이 있지만 내가 지금 다시 말합니다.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는 것이겠습니까? 혹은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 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노예가 아닙니다.
형제님들, 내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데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하신 것을 통하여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전에 내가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에 대하여 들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하였으며 아주 없애버리려고까지 하였습니다. 또한 나는 유대교 안에서 내 동족 중 많은 동년배들보다 앞서가고 있었으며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훨씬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를 모태에서부터 따로 분별하시고 그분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내가 그분의 아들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으로 전파하도록 하시려고 그분의 아들을 내 안에 계시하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나는 즉시 어떤 사람과도 의논하지 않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마스쿠스로 돌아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삼 년 뒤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 동안 머물렀으나 주님의 동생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은 아무도 만나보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쓰고 있는 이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나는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역에 갔었습니다. 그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지역의 교회들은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만 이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사람이 이전에 아주 없애버리려 했던 그 믿음을 지금은 복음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만 듣고서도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큐티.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는 신약 성경에서 신성한 계시의 심장부를 이루는 서신서들입니다. 이 네 서신의 본질적인 주제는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갈라디아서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이 있는 종교와 대립되신다는 것을 계시하며 에베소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계시합니다. 빌립보서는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 곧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것에 관한 서신이며 골로새서는 모든 것을 포함하시고 모든 것에 미치시는 그리스도, 곧 몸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밝혀줍니다. 율법은 사람을 옛 창조로 대하지만 복음은 사람을 부활 안에 있는 새 창조물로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도가 되게 하신 것은 옛 창조물 안에 있는 타고난 사람을 따라 율법에 의해 하신 것이 아니라 새 창조물 안에 있는 거듭난 사람을 따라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여기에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 않고 그분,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약 경륜은 옛 창조물 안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새 창조물 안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아멘.